내 하루를 시작해보자. 티비나 봐야겠다. 왜 안 켜져? 됐구만. 티비나 봐야지. 될 거면서 뭔 시간 정보가 없대.
산불이 난 지역을 정확히 설명해야 합니다.
어쩌라고.
걱정하지 마. 살냄새 내가 챙겨줄게.
뭐라는 거야? 안 해. 옷.
시끄럽다. 팔굽혀펴기 오 회 실시.
꾹.
자, 여러분들, 그래가지고 제가 꼬티비님과 어떤 걸 하느냐, 바로
없어.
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오늘은 쿠폰을 한번 받아보려고.
다른 걸 해봐야겠어.
알겠습니다.
음, 해볼 게 뭐지?
문제가 생겼습니다. 뭔가 바지가 살이 쪄서 안, 당, 안 잠깁니다. 정확도 훈련이란 말 그대로 정확도를 보는 훈련이다.
에라이.
훈련병 앞으로. 앞으로.
음. 아이고. 음.
무지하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, 충분해. 뭐야? 누구야?
순발력 훈련이라고 하면
모시 모시.
여보세요.
닥쳐.
훈련병은 물총을 마시고
<laughs> 역시 이게 재밌지. <laughs>
훈련병 엎드려. 엎드려.
그렇다면 게임을 해봐야겠구만. 게임을 해야겠어. 게임을 해야겠어. 뭐하지? 이건 하지. 빨리 되란 말이야.
안 해. 음. 재밌구만. <laughs>
다음 훈련은 인적성 훈련입니다.
저번에 쓴 거나 봐야겠다.
기분이 어떤가?
천구백팔십이 년 후. 어우, 잘 잤다. 몇 년이 지났지? 지금 몇 년도지? 이천이십이 년도였으니까 지금은 지금 봐봐야겠다.
여러분들, 지금 저는 이제 거의 뭐 물방울 요정이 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런 의미로 지금 당장 꾸티비님을 만나러 가서 결판을 짓도록 하죠. 아, 그 전에 좀 씻고 갈게요.
응? 삼천오백이십.
이렇게 에버랜드에 도착을 했습니다.
어,
제대로 덮쳐놓도록 하겠습니다. 온몸 그냥 팬티까지.
하루 끝. 그럼 잠부터 자보자. 한 시간 후.
님을 만났습니다. 자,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약간 꾸티비님한테 몇 가지 좀 물어보려고 하는데, 네, 자, 꾸티비 제가 이번에
음.